Composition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composition particle world 들어갈 거예요. Particle world. 그리고 duration 5초 가겠습니다. 5.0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번에는 solid 하나 만들어 주시고, solid 여기에다가 particle world 넣어줍니다. Effect particle world, particle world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particle world가 있으면은 이제 요거를 얘를 이제 제자리에서 통통 튀는 motion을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통통 제자리에서 통통 튀는 motion을. 자, 여기 프로듀서의 포지션 Y축 이 부분, 요 포지션 Y축 프로듀서 안에 여기를 0.2로 잡아줍니다. 0.2로 잡아주는 이유는, 여기를 0.2로 잡아주는 이유는 여기 physics를 보게 되면 여기에 floor라는 요 floor 포지션 위치가 0.2예요. 0.2. 그래서 얘랑 같은 위치에 있게 바닥에 완전히 있게끔 해서 배치를 해주는 거고, 이 floor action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glue로 가겠습니다. Floor action을 glue. 그러면은 이 바닥 위에서만 particle이 보여지고 바닥 밑으로는 particle이 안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 된 상태라고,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는 얘를 제자리에서 이제 계속 통통 튀게끔, 제자리에서 계속 통통 튀게끔 잡아주겠습니다. 얘를 자, 여기 particle 포지션의 Y축을 0프레임에 포지션 Y축 toggle을 눌러주고요. 그리고 포지션의 Y를 그러니까 layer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 요 particle world 안에 프로듀서 안에 여기 있는 포지션 Y축에 toggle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10프레임에 한 마이너스 0. 아, 그냥 0 0으로 할게요. 그냥 0으로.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20프레임에 다시 0.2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요. 이렇게 요 위로 내려갔다 오는 거는 자, 이제 그 그래프로 좀 잡아줄 겁니다. 단축키 U 눌러주시고, 어차피 여기 요거 키프레임은 일부러 이렇게 좀 잡아놓긴 했는데 요거는 지울 거예요. 지울 거예요. 자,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서 얘를 value로 봅니다. 여기 들어가서 edit value graph, 그리고 얘를 이제 둥글게 만들어 줄 건데 지금 요 상태에서 요런 모양을 이제 둥글게 만들어 줄 거예요. 얘한테 뭐 easy ease in과 easy ease out을 주면은 자, 요런 모양이 만들어져요. 근데 얘네를 좀 더 길게 이렇게 더 길게 이렇게 놔줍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를 좀 더 길게 해준 거예요. 여기 핸들을. 그리고 여기 그래프들 여기도 여기 핸들을 여기도 핸들 만들어서 얘도 만들어주고 얘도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밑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자, 요 동그라미가 통 하고 떨어지는 공 튀는 모션하고 똑같이 만들어져요. 근데 얘를 뭐 좀 더 높이 뛰게 해주고 싶다. 그럼 얘를 밑으로 좀 더 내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어디까지 해줄 건지. 그러면은 좀 더 높게 통 하고 뛰는 모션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지금 요 초록색 표시 보면 여기까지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이게 통통 뛰고 있는데 요 플레이를 반복시키는 게 아니라 지금 5초 정도 만들었으니까 5초 동안 계속 통통 튈 겁니다. 자, 요거 그래프 에디터 꺼주고 Alt 키를 누른 다음에 요거 toggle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뭐라고 쓰냐? 자, loop out, 그 다음에 loop out, 그 다음 핑퐁.
Ping pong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Loop out ping pong 이렇게 써주시고 플레이를 하면은 계속 자, 왔다 갔다 이렇게 통통 튑니다. 5초 동안 계속 튀어요. 이번에는 얘가 지금 위아래로만 통통 튀고 있는데 이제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튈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려면 포지션 X축이 돼야겠죠. 자, 포지션 X축 얘가 한 요 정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0.1, 마이너스 0.1 주고, 아, 0.15 줄까요? 마이너스 0.15. 너무 많이 뛴다. 0.12. 네, 마이너스 0.12 정도. 자, 여기 0프레임에 toggle을 눌러주고, 그리고 자, 20프레임에 얘는 그냥 0.12 이렇게 주면은 자, 옆으로 이렇게 둥 떠요. 그죠? 얘가 한번 이렇게 붕 떠서 여기서 계속 통통 튀는 거지. 이렇게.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좌우로 계속 왔다 갔다 해줄 거니까 여기도 단축키 U를 눌러서 X축도 보여준 다음에 여기 Alt키 누르고 toggle을 또 눌러줍니다. 이렇게. 자, 얘도 똑같이 들어가요. Loop out, loop out, ping pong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계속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통통 튀게 되죠. 자, 이제 이번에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얘가 뒤에서 앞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요렇게 요 틱이 나오는 입자 모양으로는 얘가 멀리서 와도 그렇게 별로 느낌이 잘 나질 않아요. 그래서 자, particle 모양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particle 들어가서 particle 타입은 자, fade sphere, fade sphere 요걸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뭐 birth size 좀 키워주고요. Death size 줄여주고, death size는 0이고, 그 다음에 size variation은 100이고 max opacity도 100입니다. 자, 요렇게. 자, birth size는 이제 요거 모양 보면서 좀 조절을 해줄 거니까 자, 그러면 일단 지금 모양은 아까 전에 스틱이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너무 퍼져요. 입자가 또 너무 퍼지니까 일단은 요거 한번 다른 효과까지 추가로 넣어서 한번 느낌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넣어줄 효과는 자, rough edge, ROUGH 하면은 여기 rough edge라고 이렇게 뜹니다. 요거 자, 얘를 요 particle 들어간 layer에다가 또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모양은 이렇게 되죠. 우리 그 물 만들 때 사용했었던 그 기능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rough edge에 요 세 개, border, edge sharpness, fractal influence 요 세 개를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일단은 얘네들을 자, 위에 border를 0으로 해주면 요 테두리가 둥그레져요. 그죠? 얘가 자, 원래는 이렇게 약간 좀 거친 느낌이었다가 뭐 얘를 늘려주면은 거의 이제 뭉개져서 안 보이는 쪽이 좀 많아요. 근데 얘가 0이 돼버리면 모든 입자를 다 보여주는 겁니다. 모든 입자. 그리고 edge sharpness 키워주면은 약간 좀 뿌연 부분, 회색 부분을 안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요 뿌연 부분들이 있죠. 여기 얘네들을 이제 거의 없애줍니다. 이렇게 좀 올려서 한 10 정도 줄게요. 그리고 fractal influence를 자, 0을 주면 완전히 땡글땡글해지죠. 이렇게 땡글땡글한 모양으로 만들어지고 얘를 플레이해서 보면은 자, 요런 모양이죠. 이제는 particle에서 조절해 줄 거예요. Particle에서 여기 particle physics 부분, 여기 physics에서 velocity, 그 다음에 gravity, 그 다음에 요 두 개 정도 움직여 줄 거예요. 요거. 그래서 velocity를 좀 줄여주면 입자 퍼지는 게 좀 모양이 달라지면서 얘네들이 뭉치게 됩니다. 이렇게. 자, 지금 한 0.2 정도 줬는데 애들이 뭉쳐 있게 되죠. 뭔가 덩어리가 자기 그 분신들을 흩뿌리면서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gravity를 좀 낮춰주면 0.1 줘볼까요? 자, 입자 떨어지는 게 굉장히 천천히 떨어집니다. 근데 뭐 물방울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보다는 자, 약간 불꽃이 좀 더 어울리겠죠, 얘는. 그래서 한 물이 떨어지는 정도면은 한 0.3 0.3, 0.2. 자, 요 정도 느낌이면 괜찮겠네요. 0.2 정도. 그래서 지금 velocity 0.2 줬고 gravity도 0.2 줬습니다. 그 다음에 뭐 birth size를 좀 더 키우셔도 돼요. 한 0.8. 그럼 이렇게 0.8 정도. 자, 그리고 나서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프로듀서 여기 Z축 1입니다. 1부터 1 toggle 눌러주시고 얘 맨 끝으로 가서 어디까지 오는지, 자, 마이너스 1 정도 이렇게 주면 돼요. 그러면 저 뒤에서부터 통통 튀면서 앞으로 옵니다. 이렇게. 자, 저 멀리서 이제 앞으로 오는 motion이 만들어졌는데, 근데 이것도 여기 와서 가운데 여기 앞으로 좀 와서 얘가 한 여기 왔을 때, 가운데쯤 왔을 때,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3초 20프레임 정도예요. 20프레임 정도까지 birth rate가 지금 현재 2.0인데 얘가 여기까지 나오다가 3초 21프레임에 그 다음 프레임에 0이 될 거예요. 0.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 나냐면 얘가 이렇게 통통 튀면서 오다가 여기서 팡 하고 터집니다. 이렇게 딱 끝나요. 이런 식으로. 그죠? 뭐 이런 느낌 줄 수도 있고, 뭐 여기서 velocity 부분을 좀 더 키워줘도 돼요. 한 여기 20프레임이니까 19프레임에 velocity가 0.2였다가 20프레임에 velocity를 1을 주게 되면 여기 20프레임에 입자가 생성되는 입자가 넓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자, 한번 보죠. 이렇게 퍼지죠. 마지막에 뭔가 튕겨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keyframe을 좀 조절을 해주면 요거 얘가 맨 위에 있는 애네. 요 velocity네요. 그죠? 요 velocity 요 부분을 위치를 앞으로 요거 두 개 다 앞으로 조금 더 옮겨주면은, 얘를 앞으로 좀만 더 옮겨주면 한 프레임 더 갔어요. 그러면은 튀는 입자가 아까보다 더 많아질 거예요. 요렇게. 그죠? 입자가 더 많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그러니까 처음에 인트로 motion을 만들어줘도 괜찮아요. 색깔 여기서 지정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색깔까지 지정을 해주면 이런 motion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